짜잔! 이강준 씹어먹는 일본어. 약속, 약속, 약속. 약속. 약속하다, 약속을약속을 정하다, 기매르, 기 스케줄을 빨리 정해 주세요. 스케줄을 하야쿠 키메테 쿠다사이. 스케줄 하야쿠 키메테 쿠다사이. 결정되다. 決ま 방송 시간이 드디어 정해졌습니다. 방송 시간이 드요어정해졌리마시타放送時間がいよいよ決まりま 지키다. 마루 장준 씨는 약속을 잘 지킵니다. 강준 산과 약속을よく 마모립니다. 강준 산과 약속을よく 마모립니다. 만나다 아우 아우 오늘 여자 친구와 만납니다. 켜. 그녀를 니 아에 마스. 켜. 그녀를 니 아에 마스. 언제 만나면 좋을까요? 이츠 아에바 이이데쇼가. 이츠 아에바 이이데쇼가. 몇 시에 만나면 좋을까요? 난지니 바에 이데스가. 난지니 알바이스 기다리다. 맞맞역 앞에서 2 시간 기다렸습니다. 역 앞에서 2 시간 기다렸습니다. 기다리게하다. 맡아 쓰르. 맡아 기다리게 해서 죄송합니다 오마타세스테모샤게 아리마스테모샤게 아리마스테모샤게 마스테모샤모샤아게 아리마스테모샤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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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리마스테모샤마스테모샤게아리마스테모마스테모샤게 아리마스테모샤게 아리마스스테모샤게게아리마스테 少し早くつきました。約束約束約束だ約束をする。ち하다決める。 스케줄을 빨리 정해주세요. 스케줄을 thing. Schedule is a good thing. w h 니다이어다다 관준 씨는 약속을 잘 지킵니다. 만나다. 아우. 오늘 여자 친구와 만납니다. 켜 간호조니 아에 맞스. 언제 만나면 좋을까요이つ 아에바이이 되쇼가? 몇 시에 만나면 좋을까요? 난지 아에바이이 되스 기다리다, 맞지. 역 앞에서 2 시간 기다렸습니다. 에키노마에 대 시간 기다리게 하다, 아 기다리게 해서 죄송합니다. 오마타세시 모마 늦다. 오소이 사고가 나서 늦었습니다. ました 도착하다. つく 조금 일찍 도착했어요. 스쿼시 하얗게 쓰기 맛 네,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. 일본어 단어장은 가능성 발전소 카페에서 확인 가능합니다. 일본어를 자유롭게 씹어먹는 그날까지 씹어먹는 일본어는 여러분과 계속됩니다. 쭉~